안녕하세요. 황장형 주린 풍사범입니다. 아, 오늘은 도저히 영상을 올리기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일단 관심 종목 겸 해서 간단히 그냥 시황만 어, 올리기 위해서 모바일로 찍어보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컴퓨터에 앉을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아, 없을 것 같아서 우선 지금 집에 가는 중인데, 고속도로인데 집에 가면은 바로 일을 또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아, 조금이라도 자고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아, 컴퓨터에 앉기는 힘들 것 같고요. 아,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에 바로 또 나오고 또 다시 밤으로 나가니까 따지고 보면 세 타임이니까 삼십육 시간을 연속으로 일해보는 건데, 정기할 때는 이게 할만했는데 이 배송일은 아무래도 처음 해본 데다가 어, 이다가 뭐야 이게 오히려 전기나 이런 거에 비해서, 아니 전기도 마찬가지죠. 위험하니까. 아, 이게 또 운전이라는 게 좀 집중해서 해야 될, 그러니까 골목 운전. 골목 운전이라는 게 워낙 집중해서 해야 되다 보니까, 아, 이 화물차 가지고 골목골목 다니니까, 아, 성남 진짜, 이 성남 진짜 힘드네요. 언덕길도 엄청 많고, 그 길도 좁고 아주 그냥 서울, 서울만큼, 서울바닥만큼 힘든 진짜 성남. 아무튼 그렇게 좀 고생하면서, 아, 돈이 정말 중요하다. 돈을 잃지 말아야겠다. 다시 한번 가, 그, 아, 뭐냐, 당, 그, 다짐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장 너무 힘드셨잖아요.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목이 컬컬하네. 여러분들 이제 제가 가끔씩 이제 영상 올리고 하면, 링크하고 하면 꼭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중요한 얘기들만 제가 영상에 올리거든요. 근데 그 정도도 공부를 안 하고 이 주식시장에 이제 남아 계시면 정말 이제는 이제 주린이들이 어, 운으로, 운으로 올라온 주린이들은 다 털리게 생겼어요. 털리게 돼 있어요, 지금. 아니면 정말 극한의 자제력을 가지고 있는 주린이들 제외하고는 정말 위험한 시장이 됐습니다. 이제 뭐 단기간이긴 하지만 단기간이긴 해요. 왜냐하면 단기 조정이라는 거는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장중에, 아니 장중에는 아니고 톡방에 어, 연님께서 이렇게 왜 제이의 박셀바이오를 그, 나, 박셀바이오가 나올 것 같냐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어, 다른 게 아니고 그냥 돈이 많아요, 시장에. 시장에 정말 돈이 많습니다. 근데 이 돈이 어, 제 생각인데, 이건 제 생각인데 좀 똑똑한 돈이에요. 보니까 정말 똑똑합니다. 이 돈이 보니까 이건 좀 음모론인데, 어, 세력들이 계좌도 가-, 관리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에서 넘어온 자-, 큰 돈들 있잖아요. 큰 자금들. 그런 것들을 세력들이 이렇게 약간 그 연계해서 그렇게 차-, 움직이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거 외에도 이제 진짜 스마트 개미들이, 아, 스마트 개미가, 개미가 아니라 진짜 부호 개미들이 부동산에서 더 이상 그 어떻게 수익을 거, 법에 의해서 너무 세금만 나가고 힘드니까 아무래도 그 힘드니까 일단 어 이제 홀딩하는 차원에서 우량주 위주로 해가지고 장을 많이 끌어올렸어요. 그런 이제 뭐랄까, 아, 좀 뚠뚠한 개미들, 그러니까 돈이 많은 개미들, 이, 이게 개미라고 보기도 힘들 정도죠. 막 삼십억, 오십억 그런 돈이 막 들어왔어요. 개, 개별 통장으로 막 백억대짜리도 많이 들어오고 막 그래요. 근데 그런 통장, 그 주식, 그, 그런 계좌가, 아, 주식을 어떻게 사느냐. 지금 그렇게 기관이 막 컨트롤하기도 하고, 아니면 세력이 붙어가지고 우리한테 맡겨라, 우리가 이게 잘 돌려서 어, 육 개월 안에 뭐 오십 퍼센트 수익을 거-, 건지게 해주겠다, 막 이런 식으로 엄청 작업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있는 일이에요, 지금 시장에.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 같은 동학개미도 엄청 많이 들어왔잖아요. 근데 이게 동학개미 힘뿐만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이의 박셀바이오 같은 걸 탄생시켜서 다시 한번 랠리를 끌어올려가지고 뭘 해보려고 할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어, 바이오의 약간 그 상징성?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테슬라라는 그 한계성이 좀 있어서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모르겠다만은 기간산업은 좀 힘들 것 같고 바이오를 어떻게든 해볼 것 같은데, 아, 이 박셀바이오 같은 좀 이렇게 그럴싸, 그럴싸한 게 좀 없나 봐요. 아직까지 세력들이. 그러니까 애초에 작년부터 이어온 신풍, 뭐, 시-, 아니, 씨젠부터 이어온 신, 씨젠, 신풍, 뭐, 엑세스바이오, 케이피엠테크, 또 뭐 있습니까? 미친듯이 올라온 거, 삼성중공우 막 이런 거. 작업, 작업 칠 만한 종목이 이제 없어요. 더 이상. 시장에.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가, 현대바이오가 좀 한번 할 것 같기도 한데, 현대바이오 진짜 심상치 않거든요. 코로나가 이제 막 변종으로 해갖고 이제 뭐 무슨 영국에서, 아니, 노르웨이에서, 노르웨이에서 막 이십, 백신 맞았는데도 이십구 명 죽었다 그러고 하니까 뭔가 작업을 칠 것 같아요. 현대바이오 같은 걸로. 현대바이오가 끼가 좋으니까 애초에 시장에 이제 제가 한번 탄력 붙으면 미친듯이 날아가는 걸 아니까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 몇 개월 안 됐지만 과거를 역사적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아, 최근에 한국파마 보세요. 오늘 미친놈이잖아요, 미친놈. 한국파마 같은 그런 거요, 그런 거. 동신건설, 뭐 동방 이런 게 나, 자꾸 출연하잖아요. 그런 걸 이제 바이오에서도 한번 할 것 같다는 거죠. 어떤 놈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후보군들이 몇 개 있다고 하-, 그래서 막 자꾸 제이의 박세를 얘기하는 거고, 이제 피플바이오는 하-, 안 될 것 같고, 하여튼 그런 관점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삼성전자를 좀 얘기하고 싶었는데 결국엔 팔만 오천 원 딱 찍었잖아요. 이게 다 의도가 있어요. 이거 막 팔만 오, 그 고가 들어가서 막 이렇게 종목 투자자 이런 거 보면 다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거. 기관이 매수했잖아요. 오늘은 또 오늘 매수했네 기관이. 이런데 왜 밀렸겠어요. 종-, 삼성전자가 그냥 이거 호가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 이게. 그리고 거래대금이, 거래대금 중요한데 차트, 차트 한번 봐야겠다. 아이씨. 자, 오늘 삼 조 정도밖에 안 실렸잖아요. 삼성 치고 그거 엄청 밀렸잖아요. 이거 일단 이십일, 이십이 선까지는 깰 것 같아요. 삼성전자 이십이 선 깨면은 거의 칠만 팔천 원? 볼까요? 한 줄 쳐볼까? 근데 사고 나겠는데.
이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갖다 쳐볼게요. 이거 사고 나겠다. 딱 팔만 찍고 가겠네. 팔만 한 오백 원 찍고 갈 것 같은데요. 이십이 선이 따라 올라가다 내려갈 거니까 이 삼전을 잘 봐야 돼. 삼전을 통해서, 아이, 사고 날 뻔했다. 안 되겠다. 위험하네요. 아무튼 어, 간단히 이제 그 종목을 보기보다 좀 시장을 보려고 했던 거고, 삼전 필두로 해가지고 오늘 보시면 막 한국가스공사 이런 거 막 방어 엄청 했어요. 에스엔케이 이런 것도 방어했네. 성우하이텍, 아, 아남전자 제가 좋다 그랬잖아요. 삼성이 내리는데 아남전, 아남전자 왜 내리죠? 왜냐하면 얘는 작업이 들어갔으니까, 차트가 장난 아니니까. 얘는 잘 보셔야 돼요. 아남전자 이십이 선 지지받고 한번 삼성전자 올라갈 때 같이 갈 것 같아요. 아이, 종목 얘기 안 하기로 했는데. 후성도 좋죠, 결국. 후성도 근데 이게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기관하고 막 이런 데가 후성 같은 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이런 거. 지금 그거 좀 지켜주는 게 몇몇 종목들이 있어요, 종목으로. 그리고 아, 나 셀트리온 깜짝 놀랐어요. 제가 장중에 봤을 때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있었, 아니, 그 양전, 그 뭐야, 양봉이었거든요, 오 퍼센트 정도? 근데 와, 미친듯이 장중에 한번 투매 한번 그 재료매매 이제 떨어지면서 제가 육십일 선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와, 진짜 육십일 선 한 방에 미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요. 저 장 후에 이거 마지막에. 아, 이거 투매 진짜 미쳤죠, 이거 십몇 프로짜리. 하, 심플자가 이거 보고 진짜 기겁했던데, 이런 거 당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애초에 이거 당하지도 못해요. 이런 거, 이런 거 손절도 안 나와 심지어. 근데 이게 끌어올려서 망정이지, 이거 외국인이 다 받아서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단타 치려고. 근데 이거 끌어올려서 망정이지 이런 거 보시면 안 됩니다. 결과 보시면 안 돼요. 저, 저처럼 에스엔케이 당하신다니까요.
칠 점 일 킬로미터 앞 송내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면 안 돼요. 장중에 좀 시세 준다 싶으면 낼름 팔고 도망가야 돼요. 지금은 장이 무조건 포인트모바일 물어보신 분 계신데, 자, 포인트모바일 볼게요. 와, 하나기술 미쳤네. 석경에이티가 자, 시, 그 시간에 상 갔길래 이거 뭐하는, 지금 무슨 상황인지 좀 궁금하던데. 석경에이티가 시간에 상, 상을 갔더라고요. 아시는 분 좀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상 갔죠? 뭐 뉴스 있나? 이게 왜 시간에 상을 왜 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자, 그러면 일단 어 프리시, 예, 포인트 모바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왜 자꾸 손절해야 된다, 일단 줄 때 잠깐 팔고 나가야 되냐, 그, 그 얘기한 게 이게 이게 무조건 다, 다 모든 종목이 다 이런 그림이에요. 한 팔십 퍼센트. 그냥 포인트 모바일만 이런 게 아니고요. 이참에 그냥 조정을 세게 주는 겁니다. 개미들 다 나가 떨어지라고. 그리고 물려있는 개미들한테 수익 안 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조금이라도 슈팅 준다 싶으면 비중을 조금씩 덜어가지고 기다리시라니까요. 종가 매수 하라니까요. 기준점을 잡으세요. 이제 기준점이 이십이선도 깼잖아요. 이십이선 깨면 이, 이때 매수하시면 돼요. 지금 매, 이거 일 차 매수 들어가면 됩니다. 솔직히 제가 어디까지 떨어질 거냐 뭐 얘기했을 때 전 잘 모르겠지만 한 이 뭐야 상한가 시초가까지는 떨어질 것 같아요. 이, 삼 일 동안 요 시초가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얼마냐? 오만 사천육백 원이네요. 오만 사천육백 원 정도. 기본적으로 오만 사천삼백 원 이쪽까지는 떨어질 것 같아요. 오만 사천육백 원. 그냥 그때쯤에서 주스면 돼요. 사실 포인트 모바일이 뭐 문제가 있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보호예수도 다 풀리고 안 좋은 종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많이 단기간에 좀 높긴 해도 지금 조정 이쁘게 가고 있고 세력이 여기 돈이 많잖아요. 이 세력이. 근데 빠져나가질 못했어요. 세력이 이렇게 돈 쓰고도. 그러니까 거래대금을 믿고 물론 버텼다가 밑에서 물 타신 분들도 계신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손절도 좀 해보셔야 된다니까요. 톡방에 보니까 손절 못하신 분다는 분이 너무 많던데 손절을 조금씩 해보세요. 오래 시, 시장에 오래 살아남으려면 이거 지금 조정장이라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 한번 폭락장 오면은 진짜 손절 없이 못 버팁니다. 지수 막 칠 퍼센트 내려가면 대부분의 종목이 막 이십 퍼센트씩 내리는데 그거 어떻게 버티실 거예요? 손절해야지.
사이드, 사이드카 걸리면은 막 종목들 막 이십 퍼센트씩 나가 떨어지는데, 잡주처럼. 대형주도, 대형주도 잡주처럼 다 나가 떨어지는데, 근데 그 거기서 다시 올라오잖아요? 반등 얼마 올라오지도 못해요. 만약에 이십 퍼센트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아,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 얼마더라? 삼십 퍼센트인가 사십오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인가 올라야 이십 퍼센트가 메꿔져요. 오십 퍼센트 떨어지면 백 퍼센트가 올라야 메꿔지고, 그만큼 상승 탄력이 강하게 붙어야 되는데 한번 떨어진 종목이 다시 붙으려면 시간이 엄청 걸린단 말이에요. 백 퍼센트를 뚫어내려면. 근데 반대로 생각해서 생각해보세요. 밑에서 잡으면 그 오십 퍼센트 떨어진 그 기본적인 가격까지 다시 올라오면 백 퍼센트가 올라온다니까요. 그러면 그만큼 내가 밑에서 비중이 어 뭐 <clears throat>
킬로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사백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
비중을 한 뭐 삼백만 원 정도 실었다 그러면 삼백만 원에 백 퍼센트가 붙는 거예요. 심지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밑에서 산 그, 그거는 수익률이 엄청 높다니까요. 그러니까 손절 꼭 하셔야 돼요. 손절 없이는 주식시장에서 못 살아남습니다. 저는 물론 제가 그 이런 말 할 자격, 자격이 되죠. 저는 손절을 겁나 잘하기 때문에 저는 손절의 달인이거든요. 조금만 떨어지면 미친듯이 손절하는데, 물론 문제는 자꾸 조금만 떨어졌다고 다시 사서 그렇지. 일, 이 퍼센트 떨어지면 손절하고, 바로 거기서 일 퍼센트만 더 떨어지면 바로 사고, 거기서 이 퍼센트 더 떨어지면 손절하고, 조정장에서 맨날 이지, 이 짓거리를 하니까 떨어진 거 계속 잡고 떨어진 거 계속 잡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개털린 거죠.
킬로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사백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저는 좀 이제 분할 매수를 좀 크게 크게 해야 되는데, 막 오 퍼센트씩 해야 되는데 아주 그냥 일 퍼센트 떨어졌다고 물타기 하고 물타기 하고 막 평단가 삼 퍼센트, 아, 그 손실, 손실 구간 삼 퍼센트 이상 나는 걸 꼬라지를 못, 못 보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해서 망했는데, 그 크게 보신 분, 손절 진짜 못 하셨다 분들은 꼭 십 퍼센트씩 크게 크게 잡으셔야 됩니다.
육백 미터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이어서 사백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조정 구간에 최소 십 퍼센트씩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조정장에도 나가 떨어지시고, 그러니까 애초에 비중 조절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애초에 현금을 좀, 현금도 주식이에요.
이어서 사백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밑에서 잡는 그 <clears throat> 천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떨어지서 그렇게 버텨서 팔십, 팔백만 원 가지고 다시 오르는 것보다 천만 원에서 손절을 하고 이백만 원 손절하고 어 그 뭐야 나머지 금액이 뭐 떨어지면 한 육, 그 육백 얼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십 퍼센트니까 한 팔백에서 육, 팔백에서 이십 퍼센트니까 뭐 육백사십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밑에서 잡은 이백만 원이 백 퍼센트가 오른다니까요. 그게 훨씬, 훨씬 밑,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거보다 본절로 다시 회복하는 것보다 밑에서 다시 잡은 그 종목 그 뭐냐 분할 매수 밑에서 손절하고 비-, 밑에서 잡은 그 저점 매수한 게 엄청나게 힘이 됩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평단가도 많이 낮춰주고 뭐 비중에 따라서 평단가, 평단가 안 낮추시겠지만 뭔가 체감적으로 잘 못 느끼는데 좀 몇 번 하다 보면 아, 이게 정답이구나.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러니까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팔아보세요. 조금씩 팔고 좋은 종목이면 다시 내려오거든요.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조정, 조정 때문에.
약 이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 한 방에 가는 놈들은 나쁜 놈들이고 그거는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 조정을 주면서 가는 놈이 정말 좋은 종목입니다. 그럼 그 조정 기간에 다시 사면 돼요. 아껴놓다가. 그러면 그 돈이 위에서 판 것까지 해가지고 물량이 밑에서 더 받쳐서 늘어날 수 있다니까요. 그러면 그 복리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리바운드 이론 아시죠? 그, <clears throat> 마이, 그, 안 선생님이 강백호한테 그렇잖아요. 그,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플러스 그 이 리바운드 하나가 플러스 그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 점을 막아준 영 점이 아니라 플러스 이 점까지 그 기회까지 있어서 이게 사 점짜리다, 리바운드가. 그러니까 리바운드를 그 제압하는 자가 뭐 농구를 제압한다 했나? 씨, 갑자기 까먹었네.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슬램덩크 다시 봐야겠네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뭐 그거 뭐야, 강백호가 리바운드 왕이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게 리바운드 한다 보시면 돼요. 밑에서 잡는 게 리바운드라고 보시면 돼요. 손절하고 위에서 손절하고 밑에서 리바운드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거의 두 배의 효과가 노, 노린다니까요. 본절해서 막 버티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마음도 편하고 심지어 비중 줄어들면 마음 편해요. 근데 이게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손절했더니만, 아니 조금 비중 낮췄더니만 미친듯이 날아가면 화딱지 나죠. 그게 더 열받거든요, 상승장에서. 그럼 상승장에서 버틸만 해요. 근데 조정장에서는 버티면 안 된다니까요. 조정장이나 하락장에선, 폭락장에선 버티면 그냥 깡통 되는 거고, 깡통이고 뭐고, 깡통은 안 되겠죠. 왜냐하면 실현 손익이 아니니까, 실현하진 않았으니까. 대신에 그 종목 하나에 묶여가지고 계좌 맨날 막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쳐다보고 있고 막 육십 퍼센트 쳐다보고 있고 그렇다니까요. 그 육십 퍼센트 언제 복구되냐? 언제 복-, 이제 뭐 삼 개월 지났는데 이제 이십 퍼센트 복구했네? 그러면 차라리 이십 퍼센트에서 손절하고 나머지 저 그 금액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된 상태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그 뭐냐 물을 타가지고 그 비중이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된단 말이에요. 그 손절 그, 그, 그 뭐냐 손실률이 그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올라가는 게 훨씬 빠르다니까요. 훨씬. 이게 포인트 모바일이 전고점 저는 넘는다고 생각해요. 팔만 원 간다고 생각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포인트 모바일이 굉장히 힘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돈을 쏟은 종목들은 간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빠져나가지도 않았어요. 돈이 별로. 그러니까 물린 사람도 엄청 많고 그 세력들도 그 별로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지 못했어요. 두 번 웨이브 주긴 했지만 정-, 정확히는 뭐 한 세네 번인데. 그러니까 또 세력들이 되게 힘이 있는 세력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clears throat> 오늘 시초가에서 손절하시라니까. <laughs> 아니면 조금이라도 슈팅 줬을 때 조금만 파시라니까. 그 저 영상 안 보시죠, 솔직히? 다들 안 보시더라고, 영상. 아니, 그냥 보시긴 하는데 뭐 보시는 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여기서 조금씩 분할 매수, 매도 조금이라도 하시라니까. 물려 있다 그래도. 그러면 요 바닥에서 막 잡으면 마이너스, 아니 내가 판 금액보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더 떨어져 있어서 내가 그 십 퍼센트를 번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십 퍼센트 내려간 것에서 다시 잡으면 올라올 때 플러스 이십 퍼센트 된다니까요. 그 금액이. 올라올 때는 그 정배수 금액으로 올라, 올라오는 그러니까 그 레버리지 효과가 훨씬 더 높아요. 떨어질 때는 비, 그 엄청나게 그 비중이 커지면서 떨어지지만 반대로 그 떨어진 때 손절했던 금액을 밑에서 태우면 퍼센티지가 미쳤습니다, 진짜. 제가 나중에 그 뭐냐 얼마 전에 제가 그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뭐야 손익비 한번 이렇게 살짝 살짝 보여드렸잖아요. 떨어졌을 때 얼마 손, 손실 나고 올라갈 때 이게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꾸 말로만 해서 지금 못 믿는, 못 믿, <laughs> 말로만 해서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조금씩이라도 손절해보세요. 아, 정 안 되면 십 퍼센트씩이라도 해보세요, 손절을. 그거 생각보다 마음이 편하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점점 느껴진다니까요. 오늘은 손절 얘기 많이 했는데요. 삼성전자 일단 팔만 원, 칠만, 칠만 구천 원인 것 같아요. 칠만 구천 원 사백 원? 거기서부터 팔만 오백 원 이, 이, 이 정도로 주스면 일단 일 차적으로 조금 삼성전자부터 필두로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고, 뭐 나머지 종목들은 뭐 사실 셀트리온 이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당분간 셀트리온 완전 작살났으니까 이제 하시면 안 돼요. 이제 재료 소멸 됐고, 그 신규 상장주 중에서는 뭐 괜찮은 거 많이 있으니까 잘 보시면서 하시고. 명신산업이 오늘 많이 빠졌네. 아우 목도 아프고 씨. 이렇게 슈팅 주다가 빠지잖아요. 이게 전형적이라니까요. 이게 이거 팔월 조정, 구월 조정 때도 얘기했고, 전 이거를 전강후약이라 그래요. 이, 이 장세를 전강후약. 개파락에서 시작해가지고 강하게 조금 시세 주는 척하면서 결국에는 장 말, 막까지 질질질질질질 단 한 번도 기회도 안 주고 흘러내리는 거. 전형적인 전강후약이에요. 이 차트 기억하시라니까요. 그럼 초반에 내일도 똑같아요. 내일도. 내일 미국장 빌빌 싸고 이십 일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조 바이든 그 뭐냐 취임식 때, 취임식 때까지 정세가 불안하단 말이에요. 미국도 그 자꾸 시위 얘기 뭐 엄청 많고 하니까 불확실성이 많아요. 이럴 때는 불확실성 때문에 장이 그, 그 구실을 삼아서 엄청나게 흔들려요. 지수 이 퍼센트 떨어지면은 종목도 보세요. 막 칠 퍼센트 팔 퍼센트씩 막 떨어지잖아요. 좀 세니까 명신산업 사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지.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다 이렇다고 생각하시고, 아 이거 오늘 좀, 이거 영상 완전 개판일 것 같은데 꼭 내일은 꼭 손절 한번, 아니 익절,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반등 줄 때, 그러니까 내일 갭하락에서 시초가에서 어, 이 퍼센트 위에나 삼 퍼센트 위에 손절 금액을 한번 걸어보세요.
좌회전입니다.
꼭 삼 퍼센트 정도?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삼 퍼센트까지 가는 종목이 포인트모바일은 가겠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포인트모바일 워낙에 힘이 좋아가지고 삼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로 해서 삼 퍼센트에 십 퍼센트 걸고 칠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걸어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만 손절해보시라니까요. 그러면 마음 엄청 편해진다고. 내일 이십이 선 확 깨고 더 내려갈 것 같은데 육십이 선까지 그냥 한 방에 육십이 선도 깰 수 있어요. 심지어 포인트모바일. 다시 볼까요? 포인트모바일. 이 세력이 변태란 말이에요. 육십이 선은 일단 나오질 않았네. 이 상당, 이 시초가 그러니까 오만 사천육백 원에 주, 다시 주실 수 있을걸요. 내일 갭상승을 하거나 갭상승하면 무조건 손절하셔야 됩니다. 내일 포인트모바일이 만약 갭상승한다 그러면 갭상승하고 나서 한 일 퍼센트 정도 보통 반등 줄 거예요 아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 일, 갭상승해서 일 퍼센트 정도 더 상승한 부분에 손절 꼭 하시고, 아니, 그 비중 확 줄이시고 기다려보세요. 이거 오만 사천육백 원 한 마이너스 육 퍼센트인가 오 퍼센트인가 거의 온다고 봐요 저는. 그 금액 옵니다 이거. 야, 영상 좀 <clears throat> 강조를 많이 했는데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이씨, 장난 아니네. 컨디션 오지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저 체력 엄청 좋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주식, 주식질 하면서 맨날 페인질 하니까 체력 다 죽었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손절의 달인이 좀, 달, 달인까지 몰라도 손절 기술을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영, 그 자기 보유 가진 비중 종목들 꼭 현금화 해보세요. 그리고 요번 주 내로 아마 기회 올 거예요. 저점에서 기회 올 겁니다. 그때 가서 주스면 생각보다 수익률이 엄청 좋아가지고 깜짝 놀란다니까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팔만 전자에서 주스면 십만 전자 금방 가요. 팔만 전자가. 근데 구만 전자에서 십만 전자 가보면 생각보다 수익률이 안 좋아요. 아무리 존버 그, 그 해도. 아이고, 씨. 한 손으로 핸드폰 들고 핸드폰 한 손으로 가려니까. 자, 손절 꼭 한번 연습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부탁인데, 부탁. 저도 맨날 선생님들이 시켜서 해봤는데 정답이에요, 정답. 선생님들이 하라는 거는 무조건 정답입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